영상 하나로 떡상한 패션 브랜드 한국편. 육. 빈폴. 정우성의 리즈 시절을 볼 수 있습니다.
그녀의 자전거가 내 가슴속으로 들어왔다.
오. 뱅뱅. 열정과 젊음을 브랜드의 이미지로 가져온 인상 깊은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
젊음, 그 생각의 자유로움. 뱅뱅.
사. TRY. 음악과 이덕화님의 연기, 마지막 장면은 수많은 패러디를 만들어냈습니다.
멋진 여자.
삼. 무크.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은 세련됨으로 맘보 음악과의 찰떡궁합 같은 영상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멘트도. 일. REEBOK. 전설의 의자씬은 아직도 회자되는 장면의 하나로 꼽히죠. 당시 신인이었던 이종원을 한 번에 스타덤에 올리기도 했습니다. 일. 티피코시, 카운트다운. 구십 년대 서태지가 끼친 영향력은 하나의 사회 현상 중 하나로 소개될 정도로 패션에도 엄청난 영향을 주었죠.
사고 패션 발전. 카운트다운.